조그만 귀, 조그만 눈, 조그만 코, 입,
정말 귀엽지?
조그만 손, 조그만 발.
조그만한 손하고 발도 너무 귀엽지?
맞아, 맞아.
꼭 붙어 있을 거야. 떨어지지 않을 거야. 조그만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.
오! 커다란 귀, 커다란 눈, 커다란 코, 입. 하지만 진짜 귀여워.
커다란 손, 커다란 발.
그래도 밀크, 너는 정말 따뜻해. 꼭 안아줄 거야. 늘 함께 있을 거야. 커다란 내 친구,
소중한 내 친구. 랄랄라 크기는 랄랄라 달라도 모두 다 내 친구. 랄랄라 우리는 언제나 함께해. 소중한 친구 정말 사랑해. 밀크야, 행복아, 소중한 친구 정말 사랑해. <laughs> 저기 있다. 잡아야 해. 어, 잡아야 해.
으아, 무서워. 안 돼, 저리 가. 별이야, 너한테 간다.
어, 알았어, 내가 잡을게.
어, 저기, 저기로 간다. 안으로.
잡아야 해. 잡아야 해. 잡아야 해.
얘들아, 저기,
저기요, 저기. 잡아야 해. 잡아야 해. 저기 저기. 난 무서워. 잡아야 해. 저기 저기. 잡아야 해. 잡아야 해. 무서워. 저기 저기. 잡아야 해. 아, 어떡해. 또 사라졌어. 조그만 내 친구. 내가 행복이를 데려오지 말걸. 이러다 행복이를 잃어버리면 어떡해.
소니야. 아니야, 찾을 수 있을 거야. 찾아보자, 찾아보자.
우리 다시 한번 찾아보자. 얘들아,
찾아보자.
다시 한번 찾아보자. 좋아, 찾아보자.
찾을 수 있을 거야. 찾아보자. 꼭 돌아올 거야. 찾아보자. 소중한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, 찾아보자. 소중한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. 어? 행복아!
찾아보자, 찾아보자.
우리 다시 한번 찾아보자.
찾아보자, 찾아보자.
그래, 다시 한번 찾아보자.
찾을 수 있을 거야. 꼭 돌아올 거야. 소중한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, 소중한 내 친구.